이렇게 말하니까 또 그렇게 받아들여지잖아. 이제 총파업이 일어난 것 치고는, 아 그래서 논점이 뭔데 저 말을 왜 한 거냐니까?
정부 측이 다루면은 결국에는 너무 크다는 건데 지금이랑 똑같다는 거야. 그냥. 아, 진짜 너무 떨려.
작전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찬성팀 제2연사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의회는 제약 없는 파업권 보장을 지지한다는 논제의 찬성 측 이연사 차소연입니다. 저희 측 논거를 말씀드리기 앞서 상대 측에 대한 반박과 저희 팀의 논거에 대한 재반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 측은 공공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파업에는 제약이 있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제약이 있어야 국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주장하셨는데 저희 또한 국민의 피해를 최소화해야 한다는 점은 동의합니다. 이를 위해 파업의 기간을 줄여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파업의 효과를 끌어올려야 합니다. 그래서 파업의 제약을 없애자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반대 측은 제약이 없다고 파업의 기간이 줄어든다는 보장이 있느냐는 반론도 하셨는데 파업의 제약이 없는 독일에서 파업이 거의 일어나지 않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독일에서 파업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노동자들의 권리가 충분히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업에 제약이 없기 때문에 노동자의 권리가 보장된 것이라고 저희 측 일연사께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계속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독일의 예시에서 계속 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이 점 확실히 잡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독일의 예시를 든 경우는 노동자의 권리와 제약이 없어진 것으로 동시에 보장된 것이라기보다는 노동자의 제약이 없어진 후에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남용할 수 있는 부분을 고려해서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충분한 방안을 제시하여 노동자들과 사용자 측에서 서로 자신들의 권리를 남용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지 않다는 예시를 들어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신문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누구보다 노동자들은 파업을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파업 기간에는 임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노동자들은 사측이 협상에 적극적으로 임하여 자신들의 요구가 관철된다면 굳이 파업을 길게 끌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제약이 사라진다면 파업의 기간은 자연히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상대 측에 한 가지 반박을 더 드리자면 권리에 대해 얘기를 하십니다. 기업의 손해와 국민들의 피해에 대한 권리가 노동자들의 권리와 동등해질 수 있는가를 계속 제시하고 계신데 저희 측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기업들과 노동자들의 관계에서 이미 침해된 노동자의 권리를 노동자, 사용자와 국민들의 권리와 동등하다 볼 수는 없다 생각합니다. 저울과도 같다 생각합니다. 저울에서는 한 부분이 내려가면 올라간 부분을 내려가야 평등을 맞출 수 있습니다. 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내려간 권리를 올라간 권리와 같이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등을 맞추려면 올라간 권위에서 조금은 내려줄 필요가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반대 측은 파업의 제약이 사라질 경우 경제에 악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하셨는데 필수 유지 업무 제도가 적용되지 않아 파업의 피해를 입은 일반 기업은 지금도 존재합니다. 여기에서 반대 측에게 되묻고 싶습니다. 필수 유지 업무 제도가 적용되지 않아 파업으로 인한 피해를 입고 있는 회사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가 휘청합니까?
이의 있습니다.
받지 않겠습니다. 반대 측은 기업의 피해를 나라의 경제의 어려움으로 관련성이 매우 적은 부분을 확대해서 연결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예 또한 신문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히려 제약 없는 파업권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적다는 것을 반증할 뿐입니다. 이제 저희 측 세 번째 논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측 세 번째 논거는 제약이 더 큰 문제를 야기한다입니다. 파업은 헌법 제33조 단체 행동권으로 보장된 합법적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런 노동자들의 파업권에 제약을 걸고 있는 현 상황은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 하는 정당한 행위를 막는 것입니다. 이는 풍선 효과로 불법 파업과 같은 더 큰 문제를 야기합니다. 노동자들이 파업을 하는 이유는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 사용자와 협상을 시도하였으나 이 협상이 결렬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파업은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보장받기 위한 협상을 하기 위한 최후의 방법입니다. 노동자들의 생존권이 달린 절박한 상황을 고려한다면 파업에 대한 제약 때문에 파업의 효과가 감소하여 파업이 장기화되고 파업이 공론화되지 못하는 상황에서 자신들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 폭력 시위, 고공농성, 자살, 분신 등 생명을 담보로 위험하고 불법적인 쟁의 행위를 감행하기도 합니다.
이의 있습니다.
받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불법 행위를 옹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러한 행위가 나오게 되는 노동자들의 절박한 상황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파업에 대한 제약이 사라진다면 파업의 영향력이 커져 사측과 적극적인 협상이 가능해질 것이고 파업 과정에서 노동자의 가능해질 것이고 파업 기간은 짧아질 것입니다. 이는 앞서 여러 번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더불어 파업 과정에서 노동자의 절박하고 억울한 상황 또한 줄어들게 되어 생명에 위협을 주게 되는 불합리하고 위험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파업을 하는 노동자들은 절박한 심정으로 최후의 수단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법 행위까지 강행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만큼 절박하니까요. 이러한 노동자들을 극단적인 상황으로 몰고 가는 것은 파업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제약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본의회는 제약 없는 파업권 보장을 지지한다에 다시 한번 강력히 찬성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총 5분 30초 발언하였습니다. 이어서 작전 시간을 1분간 허용합니다.
직접 어떻게 나왔지?
어?
이거 좀 쉽지.
어, 맞지.
작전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반대팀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측은 세 번째 논거에서 제약이 더 큰 문제를 야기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세 번째 논거에서 불법적이고 자살이나 뭐 고공농성 등의 여러 가지 불법적인 파업의 행태를 예로 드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찬성 측 1연사님께서 정의를 내리실 때 제약이란 정당한 절차에 의해서 시행되는 파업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논거는 찬성 측에서 정의하신 면에서 벗어나는 것 아닙니까?
아닙니다. 파업, 저희 측에서 예시를 든 것 또한 파업의 시작은 정당하였으나 파업, 이제 노동자들이 한계에 부딪혀 일어난 부작용을 예로 든 것입니다.
저희 측은 그러한 파업에 시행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난 부작용 또한 이러한 찬성 측에서 정의한 면에서 벗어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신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성 측은 파업의 제약으로 인해 한계에 부딪힌 노동자들이 불법적인 행위를 저지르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를 간략히 요약하면 파업권의 제약이 있어서 불법 행위를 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파업권의 제약이 있어서 불법 행위를 한다는 것 아닙니까? 그럼 파업의 제약이 극단적인 상황에 처하게 되는 원인이라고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럼 불법 행위를 하는 노동자들은 파업의 제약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파업을 시작할까요? 아니면 모르고 파업을 시작할까요?
모든 노동자들이 알지는 못할 것입니다.
네, 모든 노동자들이 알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파업을 진행하는 그 집행부는 파업에 제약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지 않을 것입니다. 파업에 제약이 있는 것을 알고 파업을 시작했는데 제약 때문에 불법 행위를 저지르게 된다? 이 부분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제약이 있다는 것을 알고 파업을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파업 효과가 떨어지면 그러한 극단적인 형태로 변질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불법 행위의 원인을 파업의 제약으로 규정하는 것에는 타당성이 매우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애초에 파업의 제약이 따른다는 것을 알고 파업이 시작했는데 제약으로 인해 효과가 떨어지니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는 것은 매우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신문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는 우리나라와 달리 파업에 제약이 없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한 프랑스가 2019년에 시작한 총파업이 지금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파업의 원인은 연금법 개정 즉 정부 정책에 대한 불만에서 나온
저희 측이 말씀드리고 싶었던 점은 찬성 측의 주장처럼 제약이 없어도 기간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파업의 기간이 단속되어 공공의 피해를 줄어든다는 그런 찬성 측의 주장은 옳지 못하다는 점 주장드리고 싶었습니다.
신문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어서 작전 시간을 1분간 허용합니다.
이 말이 모순된다고. 오케이. 이해 안 됐으면서 뭐 이해를 됐다고.
예, 준비되면 사인이요.
이게.
작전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어서 반대팀 제2연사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의회는 제약 없는 파업권 보장을 지지한다의 반대측 두 번째 연사 정예지입니다. 저희 측의 논거를 말씀드리기에 앞서 상대 측께서 말씀하신 내용의 반박 및 재반박과 저희 팀의 논거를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대 측에서는 상대 측의 두 번째 논거인 공공의 피해를 줄일 수 있다 해서 노동자들의 비난 여론 또한 존재하게 되면 압박이 된다는 저희 측의 신문 시간의 주장에서 제대로 된 반박을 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 점에 대해서는 상대 측의 논리에 모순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상대 측의 세 번째 논거는 제약이 더 큰 문제를 야기한다였습니다. 하지만 상대 측의 세 번째 논거의 내용은 불법적이고 폭력적인 상대 측이, 즉 상대 측에서 정의하는 파업과 제약에서 벗어나는 내용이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측의 첫 번째 논거에서 상대 측은 국민과 사측의 권리보다 이미 침해당한 노동자들의 권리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 측은 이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저희 측 또한 침해당한 권리를 되찾는 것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침해당한 권리를 되찾아야 마땅한데 상대 찬성 측의 주장은 잘못되었습니다. 만약에 현 토론에서 상대 측이 6분 7분을 발언하였다고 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6분 7분 발언해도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는 결국 악순환의 반복이 될 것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상대 측에서는 제약 없는 파업이 파업의 효과를 더 높일 수 있다는 점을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 측은 제약 없는 파업 외에도 파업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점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파업의 핵심은 알림, 즉 부당한 일을 그리고 그 상태를 알린다는 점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뉴스에서 보도되는 파업이나 신문, SNS 등 알림에 따라서 파업의 행태가 보고되거나 합니다. 상대 측은 파업으로 발생하는 불편함에 있어서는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된다는 말을 하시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리는 것으로도 충분히 파업의 효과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그 다음에 상대 측에서는 파업 중 노동자들이 일으키는 불법 행위들의 원인을 파업권의 제약 때문이라고 주장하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 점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습니다. 불법 행위와 파업권의 제약에는 어떠한 연결고리도 없으며 제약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시작한 파업인데 불법 행위를 정당화한다는 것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제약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파업을 시작했다면 그 제약을 어떻게 타개할 것인지 고민하고 그 해결책을 찾는 것이 순리입니다. 찬성 측이 그렇게도 강조했던 것처럼 파업은 노동자들이 절박한 상황에서 찾게 되는 최후의 수단이니까요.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서 발생한 불법 행위들의 원인을 단순히 제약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설득력이 매우 떨어집니다. 또한 찬성 측은 제약이 없어지면 파업의 기간이 줄어든다고 주장하셨는데 저희는 이에 대해서도 동의할 수 없습니다. 파업에 대한 제약이 없는 프랑스에서 총 파업은 2달이 넘도록 이어지고 있습니다. 찬성 측의 추측에 의한 주장과는 정반대의 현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약을 없애 파업의 기간을 줄여 공공의 피해를 줄이자는 찬성 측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제 제약 없는 파업권 보장 지지에 반대하는 저희 측 세 번째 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측 세 번째 논거는 파업권의 제약이 있어야 균형적인 노사관계를 성립할 수 있다입니다. 노사관계란 노동자와 사용자의 관계를 일컫는 말입니다. 노동자에게는 파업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인 노동 3권이 우리나라 헌법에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유재산을 보장하는 헌법 23조에 의거 사용자의 경영권 또한 보장되어 있습니다. 노동자와 기업의 권리를 이렇게 헌법으로 보장하고 있는 것은 이들이 균형적이고 협력적인 힘을 갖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약 없는 파업권을 보장하게 된다면 이 균형은 깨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파업을 먼저 시작하는 쪽은 노동자들이고 사용자 측은 이로 인한 피해를 일방적으로 받는 측이기 때문입니다. 2019년 5월 전국 버스 노조는 파업을 예고하였지만 각 지자체와 적극적으로 협상하여 파업 당일 극적으로 타결된 일이 있었습니다. 노사가 힘의 균형을 유지하며 협력적인 자세로 협상에 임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은 불편을 겪지 않아도 되었고 노동자들 또한 보다 더 좋은 근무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균형적인 노사관계가 왜 필요한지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장하는 것은 이 균형을 지키기 위해 파업권의 제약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상대 측에서는 버스 노조 파업의 예는 균형적인 노사관계로 파업을 막은 예로서 파업이 일어난 후 발생하는 제약을 없애자는 지금의 논지와는 맞지 않다고 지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파업 전, 후의 문제가 아니라 노사의 균형 문제라는 점입니다. 현재와 같이 파업의 제약이 존재하는 상황이기에 전국 버스 노조 또한 파업을 함에 있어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파업을 했을 때 국민들이 불편함을 호소하는 여론과 대체 인력을 통해 최소한의 버스 운행은 가능할 것이라는 압박이 존재하였기 때문에 협상이 타결이 되었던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제약이 없었으면, 즉 노동자 측에 유리한 노사관계였다면 협상이 타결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협력적이고 균형적인 노사관계는 모두를 위해 중요합니다. 파업은 극단적인 선택입니다. 그리고 파업의 상황에서 노동자들은 사측과 국민에게 피해를 유발하며 우위를 점합니다. 그 피해에 대해서는 저희 측 1연사가 충분히 설명드렸습니다. 이러한 점을 근거로 본 논제에 강력히 반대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총 5분 30초 발언하였습니다. 이어서 작전 시간을 1분간 허용합니다.
저쪽에서 제시한 자료는 이미 협상이 된 거잖아. 협상이 결렬돼서 파업이 일어나지 않은 거잖아. 그러니까 즉 협상이 이루어지려면
파업하고서 협상된 거 아니었어?
저기서 파업으로 발생하는 불편함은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감수할 수 있다고 했거든. 국민들이.
작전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찬성팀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대 측의 세 번째 논거는 균형적인 노사관계 정립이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상대 측이 제시하신 자료는 파업이 일어나기 전에 노동자와 사측이 협상이 가능해서 파업을 막은 사례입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상대 측께서 말씀하시는 논리는 협상이 가능한 이유는 노사관계가 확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계속해서 파업이 일어나는 이유는 노사관계가 확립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아닙니다. 과거 70년대에서 80년대에는 질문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용자가 우위에 있었다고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보십시오. 노동운동을 통해 지금은 파업도 자유롭게 이루어지고 있고 여러 가지 노동자들을 위한 권리 그런 복지들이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상대측 논리대로라면 균형적인 노사관계가 이루어져 있고 그러면 더 이상 파업이 일어나지 않아도 되고 사용자와 노동자는 충분히 협의가 가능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현 시점이 어떻습니까? 파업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점점 사태는 심각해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혀 완화된 게 없는데 왜 이게 균형적인 노사관계라고 말씀하실 수 있으십니까?
저희 측에서 말씀드린 균형적인 노사관계란 파업을 했을 시의 균형적인 노사관계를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네, 저희 측에서 한번 강조를 드리자면 노동자의 요구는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고 지금 노동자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파업의 상황까지 온 것입니다. 계속 강조드리지만 파업은 최후의 수단입니다. 최후의 수단까지 몰고 간 것은 사용자와 노동자가 합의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용자에게 유리한 노사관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제약으로 인해서 지금 더 사용자가 우위에 있는 노사관계를 확립하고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노동자들이 불합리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파업을 하는데 그들에게 핸디캡을 줘야 하는 건 그 불합리한 상황을 해결하지 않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불합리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들에게 핸디캡을 줘야 한다는 것 자체가 불합리한 상황을 해결하지 않다는 의미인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핸디캡을 준다는 그 상황 자체가 불합리하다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저희 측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독일의 예로 설명을 드렸듯이 제약을 없애는 방법입니다. 제약을 없앰으로 인해서 노동자들의 권리를 충분히 보장하여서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막을 수 있다는 점 재강조 드립니다.
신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상대 측에서는 불법적인 쟁의행위가 저희 측의 논거와 모순된다고 하셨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불법 행위를 왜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파업을 하다가 뭐 진행하는 과정에서 변질이 되면 불법 행위가 일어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게 아니라 제가 묻고 싶은 것은 그런 불법 행위를 하는 이유는 그 노동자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파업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네, 어느 정도는 동의합니다.
그럼 제약은 노동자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게 막는 법입니다. 맞습니까?
노동자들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제약이라는 선이 더 나아가지 못하는 벽처럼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맞습니다. 그렇게 상대 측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지금 제약은 벽으로 막혀져 있습니다. 노동자들이 원하는 곳을 못 넘어가게. 그러면은 이렇듯 그럼 제약이 존재하기에 파업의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저희 측은 제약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신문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어서 작전 시간을 1분간 허용합니다.